안녕하세요, 아이브입니다. 저번 영상에 마켓 데이터를 업그레이드 하지 않고 자동으로 새로 고침을 해주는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 방법 말고 더 좋은 방법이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계좌를 오픈하지 않아도 무료로 플랫폼을 사용할 수 있고, 다른 플랫폼에서 마켓 데이터를 돈을 지불하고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 속도감 그 이상으로 강력하고 투자자 관점에서도 굉장히 편안하고 직관성까지 겸비하고 있는 플랫폼입니다. 게다가 모바일, 태블릿, PC 모두에서 동기화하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플랫폼이라고 생각하고요. 광고는 전혀 없고요. 있으면 좋겠지만 제가 직접 써보고 좋기 때문에 소개해드리는 거고, 그럼 바로 알려드릴게요. 우선 구글에서 위불이라고 입력해주세요. 그러면 첫 페이지에 webull.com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에 들어가시면 되고, 그럼 위불 홈페이지가 나오게 되는데, 풍선에 나온 것처럼 커미션 제로라든가 여러가지 위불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지만, 지금 제가 먼저 말씀드리지 않는 이유는 영상 끝부분에 제가 설명드릴 거고, 일단은 이 플랫폼을 계좌로 오픈하지 않아도 무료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다운받아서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럼 여기서 여기 다운로드 탭에 들어가시면 운영 체계마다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데, 뭐 안드로이드, 뭐 iOS, 뭐 윈도우, 맥 보유하고 계신 운영 체계에 따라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 저는 맥을 갖고 있으니까 맥을 다운로드 받아볼게요. 그리고 데스크탑 베타 버전이 나왔는데 이거는 아직 베타 버전이니까 제가 나중에 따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받으신 파일을 바로 설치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위불을 바로 실행시켜주면 바로 이 첫 화면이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러면 위불 데스크탑 버전을 확인하시고 OK를 눌러주시고, 여기 맨 아래 좌측 하단에 보시면은 설정할 수 있는 탭이 보일 거예요. 이 탭을 눌러주시면 색상을 설정할 수가 있는데, 저는 처음에 하얀색 바탕으로 하다가 눈이 좀 아픈 것 같아서 검은색으로 바꿨고요. 이거는 취향대로 골라주시면 되고, 아시아에서는 bull market 상승하는 심볼이 빨간색인데, 미국 시장에서는 상승장의 색깔이 초록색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하락장의 색깔이 빨간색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미국 시장에 맞게 이렇게 설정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그래도 헷갈리시는 분들은 red up, green down 한국 설정에 맞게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미국 시장은 미국 시장에 맞게 설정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여러분들한테 강력하게 추천을 하고요. 초록 색깔이 상승장을 뜻하고 빨간색이 하락장을 뜻하는 걸로 설정을 했고, 그 밖에 다른 설정도 있고, 일단은 이렇게 저는 기본 설정을 했고, 그 다음에 이 위불 플랫폼을 사용할 때 앞서 두 번이나 말씀드렸듯이 계좌를 오픈하지 않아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지만, 일단은 가입을 해놓으면 모바일이나 PC나 또는 뭐 아이패드 모든 기기에서 동기화를 시켜서 어느 기기에서 로그인을 하든 제가 설정한 창이 똑같이 보이기 때문에 가입하는 거를 추천하고요. 그래서 일단 가입을 하면은 여기에다 이메일 주소를 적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비번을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get code를 하면은 이메일로 verification code가 갈 거예요. 그럼 여기다 입력해 주시면은 가입이 되는 거고, 핸드폰으로도 가입이 되니까 폰 번호가 편하신 분들은 폰 번호로 가입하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가입을 해서 로그인만 해 놓으시면은 편리하게 어느 기기든 제가 설정해 놓은 방식대로 동기화돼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저는 일단 가입을 해 놓은 상태니까 로그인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왼쪽 상단에 네모 안에 별을 보시면은 watchlist라고 보일 거예요. 이거는 말 그대로 제가 관심 있게 보는 종목을 제가 보기 편하게 모아두는 일이니까 간단하게 설정할 수 있어요. 이쪽 오른쪽 상단 부분에 Edit Watchlist라고 보면은 여기에 저는 이미 제 이름으로 해서 watchlist를 만들어 놨고, 개별 종목 이외에 관심 있는 ETF 상품들을 따로 만들어서 모아놨고, 여러분은 여러분의 성향에 맞게 만들어 놓으시면 되고요. 예를 들어서 뭐 IT 업종이다 그러면 IT, currency, 통화는 미국 주식이니까 미국 US 달러로 하는 게 맞겠죠. 이렇게 해서 save를 하신 다음에 일단은 watchlist 폴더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여기다가 어떻게 관심 종목을 집어넣냐면 오른쪽 상단 맨 끝부분을 보시면은 조금 더 크게 볼게요. 그러면은 여기 symbol and name이라고 되어 있는데 처음에 투자를 원하는 기업명이 있을 거예요. 그 기업에 알고 계신 full name을 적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애플이라고 하면은 애플을 치시면 되고요. 이렇게 여러 가지 애플 관련된 이름이 여러 가지 헷갈리게 많이 나올 수가 있는데, 그렇게 헷갈리게 되면은 직접 구글 가서 원하시는 기업의 이름을 한번 쳐보세요. 아까 애플을 찾고 있었으니까 애플을 한번 쳐볼게요. 그러면 검색 결과가 이렇게 나오게 되고, 오른쪽 편에 보시면 애플 상징한 로고가 보이죠? CEO 이름인 팀 쿡이 나오고요. 여기 보면은 주가라는 현황이 있어요. 나스닥에 지금 상장되어 있고 가격은 383.68불 이렇게 돼 있고, 이 주가 옆에 이 AAPL이 주식시장에서 애플을 가리키는 심볼이 되고 ticker가 되는 거예요. 나스닥에 AAPL로 심볼 혹은 ticker로 상장이 되어 있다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AAPL을 입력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이제는 확실히 알 수 있겠죠. 애플의 회사 이름이 있고요. 여기 보면은 AAPL Equity라고 되어 있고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다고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거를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애플 차트와 함께 여러 가지 현황들이랑 같이 애플에 대한 모든 내용들이 나오게 되고, 여기에 보면은 별이 보일 거예요. 별을 눌러주시고 아까 예시로 만들었던 IT에 눌러주시면은 여기 왼쪽 상단에 watchlist에서 제 이름인 아이브를 클릭하고 여기 보면은 밑에 IT라는 폴더명이 보일 거고 IT로 들어가 보면은 애플이 추가된 걸 볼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watchlist를 추가시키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현재 가격이 보이고 그 다음에 애프터눈 마켓에 대한 현황들이 보이고 오른쪽 상단에 보면은 이 표시를 클릭해 주시면은 이거를 위젯 세팅이라고 하는데 쭉 항목을 보시면은 여러 개의 항목들이 나와 있고 이 항목들이 오른쪽 편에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데 이쪽에 필요하신 거를 체크하시면은, 체크를 안 하시면은 안 보이게 되고 체크를 하시면은 나타나게 되는 tool인데 일단은 다 체크를 하고 제가 설정하고 있는 설정 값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우선 여기 보면은 Key Statistic이라고 보이는데 뭐 기업의 여러 가지 통계적 상황이나 현황들을 볼 수 있는 거예요. 뭐 시가나 전날종가, 뭐 최고가, 최저가, 뭐 볼륨, 뭐 P ratio, EPS, 뭐 dividend, 여러 가지 현황들을 볼 수 있는 거고 이거는 반드시 필요하고요. 그리고 눈으로 보기 쉽게 직관적으로 라인으로 바로바로 움직일 수 있는 quick chart가 있고 그다음 time and sales라고 해가지고 시간대별로 어느 가격에 얼마만큼의 수량이 거래가 됐는지 나오게 되고요. 이렇게 쭉 볼 수 있고 그다음에 더 쭉 내려가면은 이건 한국말로 호가창인데 현재 제가 이 위불 앱을 설명해 드릴 때 account가 없는 상태에서도 활용도가 너무나 높다고 했죠. 하지만 이거는 account를 오픈해야지만 볼 수 있고 이 가격대만 볼 수 있고 이 수량이나 이 매물대에 어느 정도가 쌓여 있는지 볼 수가 없어요, 사실. 그래서 저는 이 호가창을 현재로서는 사용하지 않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 오른쪽 상단에 보면은 remove widget이라고 보이시죠? 이걸 클릭해 주시면 지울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것도 제 포지션이나 제 개인 정보, 오더를 할 수 있는 창인데 이것도 현재 account가 없는 상태에서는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 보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바로 오더를 놓을 수 있는 주문창인데 현재 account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필요하지 않고요. 제가 account가 왜 지금 만들 수 없는지는 영상 후반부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일단은 리무브 해주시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Key Statistic이랑 그다음 Time and Sales, 그다음에 Quick Chart 이것만 보고 있는데 Time and Sales를 조금 더 늘려서 이렇게 좀 더 시야를 넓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는 걸 추천해 드리고 그 다음에 화면 왼쪽 맨 끝 하단을 보시면은 News, Financials, Analysis 여러 가지 항목들이 보이는데 첫 번째 보면은 뉴스가 나오는데 이거는 다양한 언론에서 나오는 이 종목에 관한 뉴스를 다 끌어와서 볼 수 있는 거고 financial로 가면은 여러 재무제표, cash flow, financial ratio 이게 다 보이는데 이거에 관련된 부분들은 제가 또 다른 플랫폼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 애널리스트들이 분석해서 사야 되는지 팔아야 되는지 어떻게 분석을 하고 있는지 현황들이 나오는데 이 현황들은 참고만 하시고요. 그리고 기업 자체에서 제출하는 보고서들이랑 내부자와 관련된 내용도 나오고 corporate action에 대한 내용도 나오는데 여기 보면은 dividend, 배당금에 대한 세부 사항도 나오고 split, 액면 분할을 언제 했는지, 내부자들이 어떤 액션을 취하는지, 옵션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 이 자료들은 같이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고요. 그럼 이제 아주 간단하지만 아주 아주 기본적인 차트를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주식시장에서는 특히 남들이 어떻게 시장을 바라볼 때 어떤 지표들과 어떤 설정 값을 참고하는지 많은 사람들이 지배적으로 참고하고 돈이 움직였을 때 시장의 움직임에 편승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아주 아주 기본적인 차트를 일단 설정해 놓으시면은 도움이 상당히 많이 될 거예요. 아까 보신 위젯, 오른쪽 부분의 위젯 옆에 상단을 보시면은 Drawings랑 Indicator, 그 다음에 Line Style, Compare versus가 있는데 여기서 일단은 차트의 모양을 candle로 하는 게 가장 기본적이고 주식시장의 흐름을 이해하는 데 가장 도움이 되고요. Candle로 설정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MA라고 Moving Average라고 하는데 한국말로는 이동평균선이 돼요. 이 MA라는 뒤에 숫자가 부여가 되는데 이 숫자가 부여됐을 때 이 숫자의 의미는 만약에 5가 있으면은 각 1일마다의 시장이 끝났을 때 가격을 그 5일 동안의 종가의 합을 5일로 나눈 평균 값을 얘기하는 거예요. 눈에 보기 편하게 나타내는 값이니까 꼭 참고하면은 엄청나게 도움이 많이 되는 기본 중에 기본인 지표니까요. 이거를 꼭 설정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MA를 체크해 주신 다음에 Edit Indicator를 들어가면은 이런 화면이 나오게 돼요. 여기서 다시 한번 MA를 클릭해 주시고 일정 기간의 평균값을 나타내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은 한국에서는 보통 5일, 20일, 60일, 120일 이렇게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 미국 주식을 할 때는 5일선도 괜찮고 9일선도 괜찮은데 저는 참고로 5일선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선 중에 하나인데 20일선이에요. 20일선을 참고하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되고요. 20일선은 모든 사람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동평균선이기도 하고 그래서 20일선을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참고하실 만한 이동평균선이 50일선이랑 그 다음에 200일선이에요. 또 이거 말고 150일선을 추가할 수 있는데 모든 보조지표, 지표들은 심플하게 보는 게 가장 좋기 때문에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셔도 되는데 저는 200일만 참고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스타일로 들어가시면 아까 지정한 숫자와 색깔이 나오게 돼 있어요. 저는 5일선은 파란색으로 했고요. 20일선은 노란색으로 할 거고요. 이거는 본인이 보기 편하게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리고 이 candle 색깔이 초록색이랑 빨간색인 걸 감안해서 눈에 보이기 쉽게 설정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50일선 체크해 주시고 진한 녹색을 할 거고, 그 다음에 200일선은 아주 빨간색을 하도록 할게요. 이거는 어떤 정해진 설정값이 있는 게 아니고 여러분이 가장 편하고 쉽게 볼 수 있는 걸 설정하시면 되니까 이렇게 설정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Done 눌러주시면 차트상에 이렇게 5일선, 20일선, 그 다음에 50일선, 그 다음에 200일선 이렇게 나타나게 되고, 그 다음에 이 밑에 보면은 수요와 공급을 얘기해주는 볼륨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설정해 놓으면은 위에 그래프랑 겹치는 모습이 많이 보이게 되죠. 이렇게 주가가 많이 하락할 때 이렇게 겹치게 되는 부분이 상당히 불편하게 보이죠. 이 부분은 다시 이 오른쪽 상단 부분에 육각형 안에 이 동그라미가 그려진 이 부분을 누르면 이게 세팅할 수 있는 탭인데, 이걸 눌러주시면 이런 값이 나오게 되는데, 그럼 여기 보면은 오버랩 볼륨이라고 보이죠? 여기가 체크된 거를 체크를 해제해 주시면 아까와 다르게 깔끔하게 보이죠, 차트가? 하지만 방금 설정에서 지워버린 볼륨도 우리가 차트를 볼 때 정말 주가의 가격은 속여도 정말 거짓말할 수 없는 부분이 볼륨이니까요. 가장 중요하고 가장 기본적인 지표라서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더 깔끔하게 보이기 위해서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다시 오른쪽 상단에 Indicators를 보면은 사실 이거는 제가 몇 번 참고를 했던 게 바로 보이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한테는 안 나타날 수가 있어서 여기 Edit Indicator 들어가 볼게요. 여기 보면은 정말 많은 보조 지표들이 있긴 한데 여기 쭉 내려 보시면은 VOL이라고 있을 거예요. 볼륨 뜻하는 약자인데 이걸 체크해 주시고 Done을 눌러주시면 위에 캔들 차트랑 밑에 볼륨이 위에 여기 경계선에 나눠지면서 좀 더 깔끔하고 겹치지 않게 잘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기본적으로 설정하시는 걸 여러분한테도 정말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그 밖에도 정말 대표적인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뭐 RSI, MACD, Stochastic, Slow Stochastic 정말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이 많은데 이거는 여러분의 투자 성향에 맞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알려드린 기본 설정 값은 꼭 하시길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다른 부분들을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왼쪽에 보시면은 마켓이라는 탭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올 텐데 처음부터 볼게요. 미국 시장 있고 홍콩 시장, 글로벌. 여기 홍콩에 관련된 사항들이랑 그 다음에 글로벌하게, 그러니까 대륙 국가별로 이렇게 나와 있고, 여기 보면은 유럽이랑 또는 아시아 확대해서 더 볼 수도 있고요. 일단 중점적으로 봐야 될 사항은 미국이니까 미국을 중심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SPY라고 S&P 500을 추종하는 ETF가 있고, DIA라고 다우를 추종하는 ETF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나스닥이 있는데, 이거 좀 더 자세히 보고 싶으면은 클릭 두 번 하시면 좀 더 근접해서 자세하게 볼 수도 있고요. 여기에 보면은 이 주황색 부분이 나스닥이고 하늘색 부분이 뉴욕 지수예요. 이거는 클릭을 해도 확대해서 볼 수가 없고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차트고 그 옆에는 수급 현황이랑 여기 보면 랭킹, 뭐 trends, hot ETF 되어 있는데 말 그대로 most active, 볼륨이 가장 많은 순서대로 나열이 되어 있고 이거를 좀 더 많은 양의 정보를 더 보고 싶으면은 옆에 All을 누르면은 전부 현황을 볼 수 있고요. 그 밑에 라인 보면은 Hot Industry라고 해가지고 산업별로 다양하게 나눠져 있고요. 예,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종목 있으시면은 확인해서 계속 찾아볼 수도 있고 산업 분야들이 정말 많으니까 관심 있는 종목을 꼼꼼하게 세분화해서 찾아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IPO, Initial Public Offering이라고 해가지고 기업 공개라는 뜻인데 주식시장이라는 시장에 상장이 되어서 일반 사람들도 거래를 할 수 있다는 뜻이고요. 저는 굉장히 주의 깊게 보고 있는 사항 중에 하나고 기존의 회사의 named랑 cash flow가 충분함에도 불구하고 아직 상장하지 않은 기업들을 관심 있게 보고 있어요. 오늘, 이번 주, 다음 주까지 업데이트가 되니까 여러분들도 꼭 참고하셔서 괜찮은 기업이 상장을 했을 때 꼭 관심 있게 한번 봐주시고 옆에 보면은 Earning and Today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언제 되는지 쭉 나와 있고 옆에 보면 dividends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그 기업의 배당에 관한 정보가 쭉 나열되어 있고요. 다시 옆에 보면은 뉴스인데 어떤 개별 종목의 이름이면은 그 개별 종목의 이름이 기사화됐든 애널리스트들의 분석이 됐든 간에 이걸 끌어 모아서 뉴스를 올려주니까 이것도 좀 더 기사 제목 말고 자세하게 보고 싶으면은 클릭해 주시면은 이렇게 원래 그 기사의 사이트로 들어가서 기사의 본문도 확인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Screener라는 기능인데 어떤 거냐면은 scalping이나 단기, 뭐 스윙, 중장기 투자도 마찬가지겠지만 괜찮은 종목들을 미리 찾아내는 그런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보면은 뭐 MACD, 뭐 golden cross, 뭐 5일선, 11선, 크로스오버, 여러분들 성향에 맞는 여러분이 찾고자 하는 설정 값에 부합하는 종목들이 뜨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참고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trade라고 있는데 일단 이거는 계좌를 오픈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넘어가고 여기 보면은 그 다음에 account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제가 말씀드릴게요. 무료로 쓸 수 있는 플랫폼인데 너무나 장점이 많은 플랫폼이라고 얘기를 했죠. 근데 왜 account를 만들지 않느냐 물어보셨을 때 지금 답을 드릴게요. 간단하게 보면은 커미션 없고요. Minimum deposit 없고요. 4시, 새벽 4시부터 20시까지 모두 거래를 할 수 있고 24/7 customer service가 언제나 가능하다는 뜻이고 근데도 왜 이걸 만들지 않았을까요? 일단 그냥 계좌를 오픈하면서 보여드릴게요. Open account. 첫 번째, 나라를 설정해야 되죠. 미국 당연히 있고요. 내려보시면 스크롤 아무리 내려봐도 중국이랑 미국밖에 없네요. 위불이 지금 지원하는 나라는 중국이랑 미국밖에 없다.
그래서 제가 어카운트를 오픈하지 못했던 것이고, 하지만 이 위불 플랫폼은 웬만한 다른 기관이나 다른 금융권이 갖고 있는 마켓 데이터보다 훨씬 더 직관적이고 빠르고 장점이 많기 때문에 제가 이걸 여러분한테 강력 추천하는 거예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중국과 미국에 있는 사람들만 계좌를 오픈할 수 있다고 하네요. 과연 그럼 캐나다 시장엔 언제쯤 위불이 들어올까요? 아직 위불 측에서는 확실한 대답이 없고 현재는 가능하지 않고 캐나다에서 가까운 시일에도 캐나다에 들어올 계획이 없다고 되어 있는데 공식적인 얘기는 아니지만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여기서는 위불 오피셜 트위터에서 1년 전에니까 이게 현재 2020년 5월 달의 글이니까 2019년도에 캐나다로 매우 빠른 시기에 올 수도 있다라고 했는데 구체적인 날짜는 정해지지 않았다고 하네요. 그래서 Wealthsimple이나 제가 소개해드렸던 Questrade, 다른 brokerage를 사용하고 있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하여튼 이게 캐나다로 오게 되면은 제가 제일 먼저 업데이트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계좌를 만들지 않고 플랫폼만 지금 이용을 하는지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밑에 보면은 페이퍼 트레이딩이라고 보이죠? 보시면 여기 오더 창이 있고 페이퍼 트레이딩 할 수 있는 창인데요. 사실 페이퍼 트레이딩은 저도 대학교 때부터 해봤고, 근데 사실 이게 사람 마음이란 게 가짜 돈을 갖고 한다는 것 자체가 실제적으로 동기부여도 안 되고 공부하려는 마음도 안 생기고 해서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페이퍼 트레이딩을 해보시는 걸 추천하지 않습니다. 다만 한국 돈으로 10만원 혹은 캐나다 달러나 미국 달러로든 상관없이 아주 적은 금액으로 시작하시면은 훨씬 긴장감도 있고 공부에 대한 동기부여도 되고 훨씬 더 집중하게 되는 효과가 있으니까 작은 금액으로 실전으로 연습하시는 게 훨씬 효과적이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알려드린 예시를 들은 애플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예시를 든 종목이니까 추천 종목이 절대 아니니까요. 유의하시길 바라고, 사실 제가 경제를 바라볼 때 거시적이든 미시적이든 기업 분석을 바로 알려드리는 것보다는 실질적으로 어떻게 시작하면 되는지 방법론 쪽으로 관련해서 먼저 설명드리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하나하나씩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막상 주식 투자를 시작하려는데 방법론 쪽으로 무엇을 먼저 시작해야 되는지 모르는 경우가 너무나 많고 모르면서 지나치는 경우가 정말 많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하나하나씩 설명해 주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이미 알고 계신 분들은 더 좋은 정보를 알고 계신다면 댓글을 달아주시고, 이제 시작을 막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저와 같이 공부하면서 서로 정보도 공유하고 경제적 자유를 이루시는데 조금이나 도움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영상이 너무 길어질까봐 여기서 마무리 하는데요. 다음에 모바일이랑 태블릿에서 위불을 다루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꼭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뵐게요.